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프간 사태와 관련돼서 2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부를 통해 가지고 먼저 크게 감은 잡으셨을 테고요. 2부에서는 이제 주로 왜 이렇게 빨리 아프가니스탄이 함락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향후에 아프가니스탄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것이 이제 주변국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이렇게 큰 세 파트에 대해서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2021년 올해 4월 달에 바이든 대통령이 원래는 이제 5월 1일까지 철수하도록 계획이 돼 있었는데 이것을 9.11 테러 20주년에 맞춰서 9월 1일까지 이제 철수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어마무시한 속도로, 뭐 어떻게 보면은 빛의 속도죠. 빛의 속도로 카불이 뭐 이 탈레반에 의해서 점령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왜 이런 이제 상황이 생겨버렸느냐 하는 거죠. 이게는 이제 미국의 잘못이 하나 있을 거고, 이제 또 하나는 아프가니스탄 정부의 잘못이 있을 거고, 이 두 가지가 뭐 결합이 돼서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올해 6월 달까지만 하더라도요, 이 이란의 대통령, 가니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백악관을 방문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뭐 서가 총리, 그 다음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세 번째로 백악관을 가서 대면 이 회담을 한 사람이 바로 가니 대통령이거든요. 이때만 하더라도 뭐 미국은 무엇을 지원해주고 자신네들은 어떻게 아프간 정부하고 계속해서 탈레반하고 협상을 어떻게 해 나가고 이런 얘기들을 계속해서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사실상 미국은 정보기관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DNI만 뭐 하면 어떻게 보면은 17개의 정보기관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판단한 게 그런 거죠. 예, 아무리 그게 빨라도 아프가니스탄을 탈레반이 다 점령하려면, 그리고 이제 수도 카불이 넘어가려면 이게 아마 1년 반 정도는 걸릴 거다. 그래서 미군이 최종적으로 뭐 11월 1일까지 있다가 완전히 철수한다고 하더라도 관계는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미군이 7월 2일 날 바그람 공군기지에서 다 빠져나왔잖아요. 대부분의 미군 기지들이 아주 극소수만 남겨놓고 다 빠져나왔거든요. 그 바그람 기지에서 미군이 빠져나올 때만 하더라도 이거 아프간 정부한테 알려주지도 않고 빠져나왔어요. 그런데 이것이 뭐 탈레반 세력들이 모르겠어요. 탈레반 세력들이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보기관들이 생각한 것은 그래도 뭐 이 카불 점령까지는 꽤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미국 정보기관의 정보 판단의 어떤 실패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께서도 이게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 내가 판단을 잘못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은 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내가 네 번째 대하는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설령 판단에 잘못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나는 아프간 철군을 후회하지 않는다. 철수를. 나는 다섯 번째 대통령한테 다시 이런 전쟁을 물려주고 싶지 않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어찌됐든 미국의 정부 판단이 하나 있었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프간 정부의 여러 가지 무능, 부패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이건 뭐 말할 수 없을 정도죠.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이번에 거기 가니 대통령이 뭐 현금 다발을 뭐 차 4대에 집차에 싣고 갔는데 그걸 다 못 실어 가지고 뭐 버리고 갔다, 번개같이 도망을 갔다, 뭐 그 정도로 해서 이 아프가니스탄 이 관료들의 이런 무능이나 부패 이 정도를 생각하기 쉬울 텐데 아닙니다. 아주 아주 그냥 총체적으로 이런 부정부패 속에 빠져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상 우리 한국의 동이다산 부대도 여기에 참전을 했고요. 한국의 오신호 부대 같은 경우에는 ISAF, 나토가 주도하는 이제 평화유지군으로 가서 임무도 수행했잖아요. 여기 갔다 온 사람들 얘기들을 들어보면요. 여기에 이 아프가니스탄의 정부군이나 아프가니스탄 군인들, 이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기도 안 찬다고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어떻게 보면 부정부패가 만연이 돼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봉급을 이렇게 받도록 돼 있는 인원이 30만 명이 좀 넘거든요. 근데 실제로요, 다 유령 군인들이에요. 실제로는 근무 하나도 안 하고 그 돈만 이제 받는 거죠. 그 돈을 누가 챙기느냐? 그 명부 작성한 사람이 다 챙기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무슨 전투력을 기대하며 그 사람들한테 무슨 정부를 위해서 탈레반을 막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겠어요. 그러니까 미군이 어마하게 많은 무기를 넘겨줬지 않습니까? 또 20년 동안에 아프가니스탄 정부군을 군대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레반한테 무기도 팔아먹기도 하고, 탈레반이 공격해 오니까 그냥 탈레반 옷으로 갈아입고 도망가기도 하고, 그런 곳이 바로 이 아프가니스탄의 정부군의 이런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뭐 탈레반은 뭐 최대 인원이 한 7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최대 인원 7만 명밖에 안 되는 인원이 그렇게 빠른 속도로 그렇게 번개같이 카불을 점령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 탈레반들한테 무기가 뭐 변변한 게 있었겠어요? 예? 예. 뭐 탱크가 뭐 수십 대가 있어가지고 사이공 들어갈 때처럼 들어갔어요. 그렇지도 않아요. 무혈 입성했습니다. 무혈 입성. 완전히 아프가니스탄 정부군이 완전히 손들은 거죠. 항복을 했던 겁니다. 항복을. 여러분들 여기 가니 대통령 같은 사람 참 얼굴은 보면 아주 인자하게 생겼죠. 생겼지만 정말 이 사람이 미국의 콜롬비아 대학에서 경제학도 공부하고 월드뱅크에서 일도 하면서 이 사람이 전문 그 역할이 failed state, 소위 말해서 실패한 국가에서 경제 재건을 어떻게 할 건가. 여러분들요, 한때 이 사람은 세계 100대 그 영향력 있는 인물로 뽑혔던 그런 사람이기도 해요. 근데 제일 먼저 도망을 갔죠. 이런 나라에서 안 망하는 게 이상하잖아요. 안 망하는 게. 예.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빨리 함락이 됐다라고 보고요. 미국 입장에서 보면 사실상 20년 동안의 전비 그리고 여기 건설비 뭐 이게 2조 2600억 달러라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들 2조 달러만 해도 2000조 원이 넘지 않습니까? 거의 뭐 2500조 정도를 투입을 하고 결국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를 하고 말았는데요. 미군들도 뭐 거의 한 2400여 명이 희생이 됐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탈레반이 아프간을 접수를 했는데요. 그럼 아프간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볼 때는 이게 금방 아프가니스탄이 하루아침에 이제 이 탈레반의 수중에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일부 이제 그 원래부터 있었던 그 뭐 우즈벡으로 구성된 그 북부에 있는 그런 군벌들이 뭐 이 탈레반 속으로 옛날에도 안 들어갔고 지금도 금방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어찌됐든 탈레반이 전 아프가니스탄 영토를 이렇게 통치하고 관할하고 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찌됐든 이제 탈레반의 세상이 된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탈레반이 앞으로 어떻게 할지 여기에 대해서 세계가 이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죠. 제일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이 바로 1996년도에 탈레반이 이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했을 때처럼 이렇게 아주 무자비하게 이 아프가니스탄을 혹시 운영해 나가지 않을까. 그러므로 해서 인권 문제라든지 엄격한 뭐 샤리아법을 동원한다든지 뭐 또 공개적으로 총살을 한다든지 목을 참수시킨다든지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 봐서 이제 두려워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당장 탈레반 대변인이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탈레반 정부를 위해서 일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들한테 복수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정부군들도 그 무기를 탈레반한테 이 반납을 하고 여기에 동참을 하면 모든 죄는 용서할 것이고 이걸 가지고 뭐 처벌하거나 징벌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여성들도 부르카를 제대로 입고 그러면은 교육받거나 교육을 뭐 하는데 제한을 두거나 뭐 이러지는 않겠다. 그러니까 과거의 그 탈레반의 인상, 그것을 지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런 이제 탈레반이 잡고 있는 동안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소위 말해서 IS, 그 Islam State라고 하는 참수작전을 하는 걸로 아주 유명한 아주 극단주의 세력이죠. 또는 이제 알카에다의 잔존 세력, 뭐 어찌됐든 여러 지파들이 있는데 그런 지파들이 이 아프가니스탄의 혼란의 틈을 타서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가서 활동할, 그리고 이제 세력을 키울 그런 가능성도 동시에 존재하지 않는가, 그런 차원에서 아마 전 세계가 아주 주의 깊게 이것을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이 이제 관련 이해당사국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 반대로 이해당사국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접근을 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그 미국이 돌아왔다, 그러니까 America is come back이라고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뭐 미국이 돌아온 게 아니고 탈레반을 버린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비판도 해요. 그런데 이건 제가 생각할 때는 전혀 비판할 게 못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 이전부터 바로 아프간에서 대해서 미군이 철수하겠다라고 얘기한 거고, 트럼프 대통령이 또 도하 평화협정을 통해 가지고 2021년 5월 1일까지 철수하겠다라고 한 걸 이 바이든 대통령이 들어서 날짜만 조금 연기한 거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이렇게 허겁지겁 철수하는 모습이 이제 보기 싫고 그러니까 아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건 뭐 비판받을 일은 크게 아니라고 보고요. 오히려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하다시피 지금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한 병력들, 그리고 이제 이 이라크 그리고 또 시리아 이런 데서 철수한 병력들, 그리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사드 체계도 철수하거든요. 또 중동 지역에 있는 공군 전력들도 일부 철수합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대중국 견제에 초점을 맞춘겠다. 바로 미국은 집중과 선택을 통해서 대중국 견제 전략으로 훨씬 방향을 틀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중국하고 뭐 러시아가 될 텐데요. 중국 입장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제가 일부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고구마처럼 생긴 아프가니스탄의 오른쪽 끝부분이 쭉 줄기가 이렇게 하나 나와가지고 중국 영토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뭐 국경선 한 70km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 국경선의 끝에 누가 있느냐? 바로 분리 독립을 원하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중국이 어마어마한 인권 탄압을 가하고 있는 신장 위구르 자치주가 있습니다. 이 신장 위구르 자치주에는 누가 있느냐? 바로 동투르크스탄 이슬람 운동이라고 하는 여태껏은 테러 단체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볼 때는 테러 단체로 규정하고 있는 이 단체들의 연계 문제가 굉장히 큰 중국으로서는 고민이에요. 여러분들 동투르크스탄 이슬람 운동이라고 하는 이 단체예요. 이거 미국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테러 단체로 규정을 했었어요. 그런데 테러 단체에서 이제 해제해 줬거든요. 그걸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는 공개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만일에 중국에서 계속해서 신장 위구르 지역에 있는 이 이슬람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탄압을 가하고 있으면 이게 아프가니스탄이 거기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여기 그냥 가만히 있을 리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굉장히 그 극단적인 이슬람 테러 세력들의 온상이 만일 된다라고 하면 이들이 이제 연계가 되면 신장 위구르 지역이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미국은 이걸 바라고 있을지도 모르죠. 중국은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온 노력을 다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8월 15일 날 아프가니스탄의 카불이 함락되기 이전에 왕이 외교부장은 이미 아프가니스탄의 제2인자인 이 사람을 텐진으로 불러 들어가시고 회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동투르크스탄 이슬람 운동이라고 하는 이 단체하고 연계하지 말아라. 그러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중국의 입장인데, 중국의 입장에서는 늘 기회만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중국이 굉장히 우려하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러시아 입장에서도 보면 기회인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체첸 공화국이 그것도 이슬람이잖아요. 체첸 공화국의 독립 문제라든지 여기에 반정부 문제라든지 이런 거하고 다시 연계될 수도 있기 때문에 러시아도 긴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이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이슬람이긴 하지만 완전히 시아파잖아요. 시아파 종주국이 이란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란도 좀 긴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인도로 보면 이제 이 아프가니스탄하고 파키스탄하고 국경을 연해 있고, 또 파키스탄하고 인도하는 사이가 안 좋으니까 결국은 인도도 굉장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아시아 쪽으로 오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대만이 신경을 많이 쓰게 될 거고요. 일본하고 한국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대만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그 내부에서 민진당하고 국민당하고 지금 뭐 서로 치고받고 싸우기 바쁘죠. 거꾸로 얘기하면 정말 우리가 아프가니스탄 사태를 보면서 우리 대만에서 중국이 침공하거나 이러면은 미국이 도와줄 건가, 이런 데 대한 이제 문제 때문에 그런 이제 국민당하고 민진당 사이에 그런 싸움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그 백악관 안보보좌관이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기자들이 질문하는 가운데서 아프가니스탄하고 한국하고 다르다. 아프가니스탄하고 대만하고도 다르다. 그래서 우리는 아프가니스탄에 철수한 것은 당연하지만 우리의 동맹인 한국이나 또는 유럽에서 절대로 철수하지 않는다. 아프가니스탄은 자기 스스로 자기 국가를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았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뭐 우리 한국 안보 이걸 이제 아프가니스탄하고 비교를 하거나 과거에 베트남하고 비교해가지고 야, 이거 우리 한국도 좀 위험한 거 아니냐, 미국이 돌아서면 어떻게 하느냐, 그런 식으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너무 비교를 잘 못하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이제 그 우리가 대신에 좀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될 건 이런 거겠죠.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정부를 제껴놓고 탈레반 정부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했단 말이죠. 그래서 북한이 계속해서 이제 미국한테 요구하고 있는 것은 한국 빼놓고 미국하고 평화협정 체결하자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뭐 종전선언이나 평화협정이나 한반도 평화상황과 또 북한의 비핵화 문제가 같이 연동이 되면서 진행이 될 텐데, 이런 것이 있을 때 우리는 역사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아주 진지하게 이 문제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이 사실상 Global Posture Review, 소위 말하는 전지구적 차원에서 미국의 준비 태세를 지금 어떻게 할 건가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고 있거든요. 아마 올 가을 정도에 발표될 텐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프가니스탄에서 병력 빼내고 중동에서 병력 빼내고 중동에 있는 미 공군 축소시키고 사드 체계 빼내가지고 그걸 다 어디다 초점을 맞춘다? 예, 중국에다 초점을 맞춘다. 이렇게 되면 주일미군하고 주한미군도 영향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미 국가안보보좌관이 병력을 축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이 우리 주한미군이 축소 안 되는데 기여하거나 혹은 축소가 되더라도 아주 극히 적은 수의 축소로 그칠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아프가니스탄 사태가 우리 한국 안보에 도움이 된 측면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동맹은 우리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외교의 근간이었고 앞으로도 우리 외교의 근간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한미동맹을 더 강화해 나가는 일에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아프가니스탄 사태 1, 2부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